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의 공인 중개사 미나입니다. 오늘 뉴욕에서 집 사는 방법 세 번째 시리즈로 tax abatement에 대해서 상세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뉴욕의 주택은 뉴욕의 라이프스타일만큼이나 매우 독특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뉴욕의 주택 상황과 정책은 미국 다른 어떤 도시와도 구분되는 다양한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뉴욕 부동산 세금 혜택에 대해서 오늘 알고 어, 세금 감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뉴욕 부동산 재산세 경감인 포백이십일 A Tax Abatement, Coop Condo Tax Abatement, 그리고 J fifty-one Tax Abatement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뉴욕에서 집을 소유하시게 되면 뉴욕시에 부동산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 이것을 Real Estate Property Tax라고, 즉 부동산 재산세라고 합니다. 각 빌딩마다 재산세가 다른데요. 집을 사실 때 집값도 중요하지만 어, 매달 들어가는 재산세가 얼마인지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뉴욕시티 부동산 세금은 지방정부가 할당한 평가값에 따라서 계산됩니다. 뉴욕시에서는 주택 소유주를 위한 재산세 경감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그중 보편적인 세 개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정보는 이천이십 년 오월을 기준으로 하는 정보이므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것은 꼭 회계사님의 자문을 어, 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tax abatement란 무엇인가요? 어, 이것은 정부에서 부동산 마켓을 장려하거나 산업 개발을 돋구기 위해 특정 기간 동안 세금을 감면해주는 혜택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포백이십일 A tax abatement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백이십일 프로그램은 천구백칠십일 년 타개책의 일환으로 아파트 신규 개발을 장려하기 위해 처음 도입된 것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세금 감면 어, 프로그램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의 신축 건물 면세 프로그램으로 보통 십 년에서 이십오 년의 기간 동안 재산세를 훨씬 적게 냅니다. 예를 들어 one bedroom 콘도의 재산세가 음, 한 천 불 정도라고 하면 매달 오십 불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낮은 금액을 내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건물의 유닛을 구입하시게 되면 매달 나가는 돈의 부담이 줄어들게 되죠. 맨하탄 안에는 많이 있지 않지만 롱시티나 브루클린 쪽 아직 개발이 많이 필요한 지역에서 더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번째, 어, 두 번째는 주택 소유주를 위한 조합 콘도 세금 경감인 Coop and Condo Tax Abatement에 대해 살펴봅시다.
이, 이 혜택은 homeowner, 즉 주거를 목적으로 하, 사는 집주인들에게 해당되는 프로그램인데요. 집의 감정가치에 따라서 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팔 점 일 퍼센트까지 재산세 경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을 받기 위해서 확인해야 할 일곱 가지 사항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co-op 또는 콘도가 투자 목적이 아닌 개인의 주거 주택이어야 합니다. 즉 primary residence여야 하죠. secondary residence도 안 되고 investment property도 안 됩니다. 어, primary residence여야 합니다. 두 번째, 매년 일월 오일 전에 구입하셔야 upcoming tax year에 tax, 어, 세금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다음 연도에 세금 혜택을 볼 수 있으시죠. 세 번째, 같은 주인이 한 빌딩에 세 개 유닛 이상을 소유하면 안 되고 그 중에 어, 한 유닛은 꼭 주인의 주거주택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property는 부동산세 이 등급, 즉 cooperative와 콘도미니엄을 포함한 세 가구 이상의 주거용 부동산에 속해져 있어야 합니다. Co-op이나 콘도 주인은 다른 부동산 세금 혜택, 예를 들어서 뭐 사백이십일 tax abatement라든지 J fifty-one tax abatement 같은 이제 혜택을 같이, 이 세금 혜택을 같이 받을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co-op이나 콘도 빌딩이 에이치디에프씨 등의 저소득 주택 프로그램으로 지정된 건물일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지 유한회사인 엘엘씨 명의로 co-op 또는 콘도 부동산이 구입 보유되었을 경우에는 어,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일곱 가지 사항을 잘 체크해 보신 다음에 어, 이게 다 어, 적합하면 co-op, 콘도, tax abatement를 어, request 하실 수 있으시죠. 마지막으로 J fifty-one tax abatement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이 오십일은 renovation이 이루어진 주거용 부동산 소유주에게 세금 감면 혜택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제도가 시작된 유래는 천구백오십 년 뉴욕의 건물 안에 central heater, 온수 아니면 배관 등이 작동되지 않은 오래된 빌딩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뉴욕시에서는 건물주에게 이런 것들을 고치기를 요구했는데 많은 건물주들이 수리 비용이 rent control된 비용에 비해서 많이 든다고 이를 거부하자 뉴욕시에서 rent regulate된 빌딩 주인들에게 세금 혜택을 주면서 renovation을 장려해 세입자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제도는 건물주뿐만이 아니라 상업, 산업 건물들을 주거 건물로 재건축하거나 렌트 빌딩에서 co-op 또는 콘도 빌딩으로 전향시키는 부동산 개발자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좋은 예로 브루클린 윌리엄스버그의 어, waterfront에 위치한 어스틴 니콜스 하우스를 들 수도 있죠. 천구백십오 년에 지어진 이 건물은 원래 어, 식료품들을 trade하는 어스틴 니콜스 앤 컴퍼니라는 회사였는데요. 이 곳을 나중에 버번 어, 증류소로 공장으로 바꿨어요. 그런 후 최근 부동산 개발자가 이 공간들을 이천십오 년에 렌트 빌딩에서 로프트식으로 완전히 convert 시켜서 어, 콘도로, 콘도 빌딩으로 탈바꿈 시켰는데요. 그래서 이 건물의 콘도 주인들은 J fifty-one tax 감면을 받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세 가지 뉴욕시에서 어, 제공하는 부동산 재산세 감면 어, 이런 혜택 프로그램에 대해서 나눠봤는데요. 조금은 생소한 것일 수도 있으시지만 자세히 알아보시고 어, 이런 혜택을 주는 건물 중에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시면 구입하시면 여러모로 좀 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음에 들지도 않는데 이런 혜택만 준다는 이유로 건물들을 pick하시게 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질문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info at minakim dot net으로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